어, 야, 잠깐만. 크루 한번 해볼까? 나 크루 안 해봤거든, 한 번도. 어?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야, 잠깐만. 나 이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거 하자, 이제. 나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아까 해봤을 때 뭔가 느낌이 이게 더 좋아. 그게 시작부터 사거리가 일이면 좋은데 그게 아니잖아, 님들. 응, 알아, 알아, 알아. 근데 거결은 이게 다 쌓여야 수은이 나오잖아. 근데 그 전까지를 버티고 다 싸우고 또 수은이니까 무한 수은인 거지. 한성팔 이따 바꿔주는 거 같아요. <laughs> 야, 야, 입맛 내 거 봤네. 와, 입맛 이거 대캐치네. <laughs> 소문났나? 어, 꿀똥 소문났다. 야, 잠깐만, 이거 갱플 못 가겠다. 야, 비상. 야, 입맛은 갱플이 이성이다. 야, 못 간다, 못 간다. 야, 이거 빌드업해서 그 멘토 가자. 아니, 멘토, 멘토. 그 멘토 덱 있다, 인교.
가소로운 것들.
그, 아. 아니, 시불에 저격수는 아니지.
내가 택한 싸움.
야, 저격수 저거, 저격수 그, 그웬 하면 된다, 인교. 맞잖아. 맞지? 저격수 그웬 하자. 저격수 그웬 하면 그게 저집 아이가. 요걸로 간다. 일단 구렉 갈게요. 저거 시너지 안 받아. 그냥 사거리가 두 칸 늘잖아. 뭔 말인지 알지? 모렐로 하나 써야 될 것 같은데. 와, 입만은 근데 갱플 이성부터 갖고 그냥 개날먹하네.
저집 줘도요. 알았기. 아, 어떻게든 구레 깐다. 실로를 안 치면, 아니 근데 이렇게도 해보자. 이렇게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도. 아, 반갑습니다 다들. 오, 제발. 그렇지. <laughs> 이 실력이다. 어, 오, 배아라. 보법이 다르지. 샷. 어, 야, 이거 회오리 칼날 괜찮아 보이는데? 야, 회칼이 낫지? 뭐가 낫습니까? 아, 이거 뭐가 좋은데, 님들 좀 알려주이소. 씨, 말이 없노. 궁금하네, 쉘이고. 아, 모른다고요. 다 모르는 것 같더라고. 아무거나 묻더라. 예?
검을 받을 가치도 없.
싫어? 문도도 안 쓰지. 볼베 자르반 라이즈. 사적인 감정은 없다. 그냥 네가 싫다. 그렇지. 사적인 감정은 없다. 그냥 네가 싫을 뿐. <laughs> 하하하, 좋다. 어. 아따, 연애 다르다. 야, 맛있는 거 쎄 삐는데요. 아니, 맛있는 거 쎄 삐는데 다 처묻네. 아, 나 이씨. 아, 이 새끼들 맛있는 거 다 처묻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자, 좀 찾아볼까. 끌베이 리롤. 어디를 안 쓰지?
이들 안 쓰고 요네 자이라 요자그.
내 목소리를 따라와.
예? 요바라고요? 뭐가요? 뭐가 오반데? 아, 근데 요네는 뭐가 좋아, 님들? 요네 거 좀 추천 좀 해주실 분. 어떠 좋다. 요네 이거 뭐 먹이는 게 좋아? 야, 뭐가 좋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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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추천 좀. 가공. 짜장 곱빼기. 알았다.
어때? 멋지지?
예? 그웬. 이게 그웬이 안 나와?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일단 네가 갖고 있고. 어, 또 좋다.
우리가 감내한.
야, 여기 딱 그웬만 하나 나오면 진짜 완벽한데 그냥. 게임 끝인데 그냥. 잠깐만. 황금알? 새끼가 돌았나? 황금알을 먹어. 와, 황금알 선 많이 넘었다 니는. 와. 하늘주 상징 갈라, 갈자고. 갈까요? 진짜. 야, 근데 이거 그웬 주면 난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좀 기다려보자. 아니, 난 좋을 것 같아. 아, 이따 그웬 주고 싶어. 아, 좀만 기다려봐, 님들. 나 진짜 생각한 게 다 있다. 기다려봐라.
야, 잠깐만, 저 다리우스 와 이러노? 야, 다리야. 어, 야, 잠깐만, 다리우스 형님. 아, 잠깐만, 적당히 하이소. 어, 예? 아니, 저 다리우스 왜 이렇게 세졌지? 내가 알던 옛날에 그 다리가 아닌데. 아, 이건 내 배치, 배치를 좀 잘 못했다. 배치만 잘하면 되겠다.
설마 그거야?
예? 어? 슛! 야, 전쟁기기 하나 넣어야겠다, 그냥. 야, 그웬 됐다. 야, 그웬 때려치고 전쟁기기 하나 넣자.
내 검 네 이름을 밝혀주마.
아, 잠깐만. 야, 그러면 기다려봐라. 다음 턴에 돌려보자. 다음 턴에 돌려볼게, 다시. 다음 턴에 돌려가지고 리신 나오면은 그냥 쓰고, 전쟁기계. 안 나오면 그냥 간다. 해. 그래, 이 자스가 다리야. 니가 무적이가. 나 밸류덱인데. 어, 야, 이 정도면 갈만하다.
누구나 가면을
응, 두 개인데. 이건 갈아야 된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요.
슛! 숨캠비 끄지고. 어, 소울? 어, 소울은 괜찮지. 야, 자이라가 미쳤네. 이거 자이라 덱이다. 오, 뭔데 이거? 오? 야, 브라운 뭐고? 동구리가 추천해줬다고요?
우리의 용기를 보여주는
동구리 지금 방송에, 방송 키십니까?
<clears throat> 일단 리신 가자. 와, 야, 이씨. 야, 이게 진짜 밸류덱이다. 아, 와, 야, 밸류덱 재밌네. 아, 밸류덱 좋다. 짜오, 요새, 요새. 요새가 켜지. 와, 야, 진짜 덱 미쳤다. 그러니까 자이라 개 좋네. 자이라가 진짜네. 야, 자이라, 오, 야, 왔는데? 이건 뭔데? 공연 끄지고. 아니다, 야, 리신 먹지. 리신 이성하고 님들 이거 요새 내리고 그엔 넣자. 나가도 되냐고요? 예, 그 뭐 자유시긴 한데 그래도 끝까지 해보시지. 어, 어디 갔노? 어? 자, 요런 식으로, 어, 밸류덱 일 등 해십니다. 어.
Hey, rage, drop the beat.